할렐루야. 알기쉬운 조직신학의 저자 김윤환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기독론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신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명칭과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 우리가 가장 많이 부르는 이름이죠. 예수라는 이름은 히브리어 여호수아에서 인출된 이름으로 구주 또는 여호와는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헬라어로 예수스, 영어로 Jesus, 한글로는 예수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는 예수라는 이 명칭은 신약성경 전반에 걸쳐서 단독적으로 사용된 것이 수없이 많으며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등으로 연합하여 사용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라는 명칭은 기쁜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출생 직전 요셉과 마리아에게 알려준 이름입니다. 그러나 이 이름이 공식적으로 확정된 것은 출생 후 팔 일째 되던 날, 할례의식을 행하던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라는 명칭은 그리스도의 인성과 역사성을 나타냅니다. 또 이 명칭은 주 이 세기까지는 예수라는 이름을 사용한 경우가 여러 번 있었지만 추후 이 세기 이후로는 다른 일반인들에게는 사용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지극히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나 가톨릭의 숭배 대상인 성모라고 하는 마리아라는 이름은 이 세상에 그 숫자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이름 하나만 보아도 예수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섭리이지만 마리아라는 이름은 사람들의 생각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스도. 아, 그리스도는 히브리어 메시아에서 인출되었다고 합니다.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 영어로는 크라이스트, 한글은 그리스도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을 붓는다, 즉 직위를 수여한다는 뜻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 내일 이맘때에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왕 지도를 삼, 어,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라. 이 말씀은 다윗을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려는 하나님의 예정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왕, 선지자나 제사장 임명 때 기름 부음을 거행하였습니다. 양각불이나 다른 그릇에 기름을 담아 머리에 부음으로 의식이 거행되었습니다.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특별한 임무와 권한을 부여받은 자입니다. 아멘. 그리스도라는 지위는 영원 세계에서 그의 직분이 경, 결정되었습니다. 결정되었으나 역사적으로는 시공세계에서 성령으로 잉태될 때 기름 부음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이라 라고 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잉태하실 때에 이미 기름 부음을 거행하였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주님, 주님의 의미는 히브리어로 아도나이, 지배자, 헬라어로는 키리오스, 영을 뜻합니다. 아도나이는 아돈에서 나왔고 키리오스는 키리오테스에서 일축낸 것입니다. 인간에게 다스림을 축복으로 주신 하나님, 즉 주님은 모든 인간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권세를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통치자, 지배자를 의미합니다. 골로새 이 장 십 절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주님은 절대적 권세와 능력으로 주권을 행사하는 통치자이십니다. 그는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모든 피조물의 세계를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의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하며 통치를 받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 다음 주님은 모든 피조물의 소유주를 뜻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그가 없이는 하나도 된 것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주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로서의 모든 피조물의 소유주, 즉 주인이십니다. 주님은 상전을 뜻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더라. 백성이 즐겁게 듣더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모든 믿는 자의 상전이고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기 전에는 사단의 종, 즉 욕심과 죄, 정욕의 종들이었지만은 이제 예수를 믿음으로 사단의 종이 주님의 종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성도의 도리자 본분이라는 논리입니다. 에베소 육 장 오 절 말씀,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도 그리스도께 하듯 하며, 이 말씀에서 보듯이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사실상 주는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순종의 본을, 본이라는 논리입니다. 주님을, 주님의 명칭을 기도의 호칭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 자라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 말씀에서 보듯이 천상에서 네 영물들과 이십사 장로들이 주님을 호칭하며 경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방법도 중언부언하고 나하고 싶은 말 소리 지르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먼저 주님을 기도의 명칭으로 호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의 구할 것을 거룩한 마음으로 말씀을 인용하여 구하고 기도할 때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기도하는 자의 마음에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의 기도라는 말을 하지만 이건 그분의 생각이고, 우리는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말씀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이 나의 마음에, 마음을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주님은 창조자, 우주의 보관자, 또 보존자, 신자들의 구주이십니다. 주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며 구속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역사하시는 구주이십니다. 이 같은 사실을 인정하고 기도하고 범사에 그분의 다스림에 감사하며 구원의 산 소망을 향하여 변치 않는 믿음의 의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자와 함께 하시는 구세주이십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면 본질상 하나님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 자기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라. 즉 이 말씀은 영광과 권능에 있어서 동등함을 가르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설정하심으로써 항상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하심을 말하므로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심을 나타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삼위일체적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 장 삼 절에 성자 하나님은 영원히 성부 하나님께서 나시었으며 성령은 영원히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시었다고 구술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삼위의 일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아들로서 이이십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내심을 받았으므로 제삼위가 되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며 신적 출생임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성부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을 출생하였다고 하면 본체의 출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본, 어, 본체가 동일하시기 때문에 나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와 아들은 똑같은 능력을 소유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자의 영원 출생을 필요한 행위이며 하나님의 자유의지에 기초하였기 때문에 완전한 자율적 행위십니다. 또 시간적 개념이 아니라 비시간적 영원 출생을 의미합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오시기 전 이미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신, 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출생은 신적 출생이요 위적 출생을, 출생임을 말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언제나 하나이시고 나눌 수 없는 일체이십니다. 인간 사이에서도 아버지와 아들 사이를 일컬어 천륜이라고 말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인연은 끊을 수 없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천륜을 갖고 잘 사는 사람 없다는 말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은 나눌 수 없는 영원한 일체이십니다. 함께 운행하시며 필요한 부분에서 필요한 위치에서 일하신다는 논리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유, 성부는 직접 예수를 향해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육 절 사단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했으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는 사형집행을 담당했던 로마 백부장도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다음 인자. 인자는 주님이 쓸, 즐겨 쓰시던 자명칭이었습니다. 인자라는 명칭은 시편 팔 편 사 절과 다니엘서의 예언을 인용한 것으로 마태복음의 삼십 번, 마가복음의 열네 번, 누가복음의 스물다섯 번, 요한복음의 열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자는 사도들의 입을 통하여 예수님을 인자라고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가 누구냐 하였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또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은 스데반은 환상 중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인자를 보았다고 했으며, 사도행전 칠 장 오십육 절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서 인자를 보았다고 했으며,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다고 사도 요한이 증거했습니다. 인자라는 말의 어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비하, 겸손, 지상사역, 고난, 죽음 등과 관련하여 예수의 사역 중 낮아진 모습에 사용된 명칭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 사역의 연약성은 있으나 죄의 성질은 없으십니다. 그 다음 이외에 인자는 고난받는 종의 의미로 묘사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사 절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라고 하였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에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라고 하였습니다. 인자라는 의미는 의, 즉 하나님을 위하여 사람으로 받은 고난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표현한 인자는 많은 사람 고난을 받고 채찍에 맞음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부활 승천하셨으므로 고난의 상징입니다. 그 다음 인자는 죄사함과 관련하여 사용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인자가 땅에서 죄사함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니라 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죄사함을 받은 자만이 구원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한 번 죄사함을 받았다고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부르시는 개인의 종말을 맞는 그날까지 성결의 삶과 경건한 삶에 구별받은 거룩한 자가 되어야 마지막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그 다음 인자는 죽으심과 관련하여 사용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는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성경은 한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인하여 세상에 죄가 관영하였으나 예수 그리스도는 한 사람의 죽으심으로 많은 사람이 구원에 이르게 된 것이라고 기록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인자는 종말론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서신 것을 앉은, 아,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한 말씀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대속물로서의 인자와 마지막 종말론의 주관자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종말론적인 인자의 모습입니다.
이 밖에도 임마누엘, 알파 오메가, <clears throat> 말씀, 본체의 형상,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등 여러 이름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일위 이성임을 소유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을 소유하심을 의미합니다. 영원부터 신성을 소유하신 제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성을 취하심으로 신성과 인성의 인격적 연합을 뜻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양성이 공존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 즉 양성을 소유한 사람이고 우리의 인격적 구주가 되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는 두 인격체를 소유하신 것이 아니라 한 인격체 안에 신인양성을 소유하신 독특한 인격의 소유자이십니다. 주 사백십오 년 칼케돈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일위 이성의 교리로 확정했습니다. 초기 교회, 초기 교회사 시대에는 이에 대한 잘못된 주장을 한 이단들의 출현으로 많은 논쟁이 있었지만 주 사백십오 년 칼케돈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위 이성을 교리로 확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명칭과 알아본 그 의미를 알아본 교리가 신앙생활에 무슨 효과가 있느냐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겠으나 교리를 아는 사람은 기도할 때나 설교나 간증할 때에 이상한 단어를 사용하여 자칫 이단이나 잘못된 사람으로 매도당하지 않고 의미가 정확하고 간결한 단어와 말씀을 인용함으로 신앙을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목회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의 죽으심으로 산 제물이 되어 우리의 죄의 값을 지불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으로 끝까지 자기 신앙을 지켜 구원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환 목사였습니다.